오늘은 호박씨를 먹이면이라는 책을 읽어볼 거예요. 옛날 옛날에 호랑이가 곱방 소리만 들어도 무서워 벌벌 떨던 때의 일이란다. 깊디 깊은 산속 꼬불꼬불한 고갯길에 주막 하나가 있었어. 주막에는 욕심 많은 할아버지와 엉뚱한 짓을 하는 말썽쟁이 할머니가 살았지. 갖고 싶은 게 많은 할아버지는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루 종일 손님 주위를 기웃거렸어. 꿀 장수가 오면 그 꿀을 거저 갖고 싶어 요리궁리 조리궁리. 갓장수가 오면 그 갓을 거저 갖고 싶어 요리궁리 조리궁리. 하지만 웬걸 단 한 번도 할아버지는 욕심을 채울 수가 없었단다. 왜냐고? 툭 하면 할머니가 끼어들어 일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곤 했으니까. 할머니는 여기저기 둘레둘레를 돌아다니며 엉뚱한 집만 골라냈었지. 간장 항아리에는 물을 부어놓고는 에고 그래도 짜네. 강아지 주둥을 묶어놓고는 에고 이제 조용해졌네. 손님 갓을 나무의 꼭대기에 걸어놓고는 높은 곳에 걸어놓으라고 하지 않았소? 그랬어. 어느 날 주막에 떡어머리 총각이 찾아왔어. 포동포동 살찐 암탉을 안고서 하룻밤을 묵어가려고 했었지. 암탉을 보자 할아버지는 욕심이 났어. 어떻게 하면 암탉을 가질 수 있을까? 할아버지는 요리조리 생각을 해보았지. 할머니는 멀뚱하니 암탉만 쳐다봤어. 그때 마침 암탉이 알 낳을 자리를 찾느라 여기저기 마당을 돌아다녔어. 그러자 할머니는 신바람이 나서 암탉한테 달려들었지. 포동포동 살찐 암탉아, 너 알 낳은 것 좀 구경하자. 할머니는 암탉 꽁무니를 두 손으로 꽉 붙잡았어.
포동포동 살찐 암탉아, 어서 알을 낳아라. 알이 어떻게 나오나 보게. 할머니는 암탉 꽁무니를 쳐들었어. 놀란 암탉은 도망가려고 꼬꼬댁거리고 할머니는 암탉을 잡고 흔들어대고 한바탕 난리가 났었지. 결국 불쌍한 암탉은 할머니 눈앞에서 알을 낳고 말았단다. 어머나, 신기하구나. 할머니는 행주치마에 막 낳은 따뜻한 알을 받았지. 그 모습을 보고 할아버지는 혀를 끌끌 차고 총각은 하하하 웃음을 터뜨렸지. 아이, 우습다 우스워. 하하하 딸꾹. 총각은 웃다 웃다 나중에는 딸꾹질까지 했어. 딸꾹 딸꾹 딸꾹. 웃음이 멈췄는데도 딸꾹질은 그치지 않았지. 할아버지가 말했어. 호박씨를 쉬지 않고 먹으면 딸꾹질이 그친다고 하던데. 안 돼요. 호박씨를 먹으면 잘 잊어먹는데요. 딸꾹. 암탉을 잊어먹고 두고 가면 어떡해요? 딸꾹딸꾹. 총각이 고개를 설레설레 저으며 말했어. 호박씨를 먹으면 잘 잊어먹는다고? 할아버지는 귀가 확 뚫린 것 같았지? 할아버지는 총각을 살살 깨웠어. 내가 자네 암탉을 꼭 챙겨주겠네. 그러니 걱정 말고 호박씨를 먹게. 무슨 딸꾹질을 멈춰야 하지 않겠나? 할아버지는 호박씨 한 주먹을 총각에게 주었어. 총각은 호박씨를 까먹었어. 한 개, 두 개, 세 개. 그러다가 한 주먹을 금방 다 먹었지. 그때 할머니가 총각에게 물었어. 총각, 이 암탉은 하루에 알을 몇 개씩 낳나? 아차, 내 암탉. 할머니의 말에 총각은 암탉을 생각해냈지. 아, 암탉이 알을 하루에 한 개씩 낳지. 몇 개를 낳아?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 꽥 소리를 질렀어. 날이 어둑어둑 저물어 밤이 되었어. 할아버지는 호박씨를 양손 가득 움켜쥐고 총각방에 들어왔어. 배도 출출한데 우리 호박씨나 까먹을까? 아유, 아니에요. 딸꾹질도 고쳤는데 뭐. 그리고 호박씨를 까먹기가 힘들어서. 아, 까기는 내가 깔 테니 자네는 먹기만 하게. 나는 호박씨를 까는 걸 참 좋아한다네. 할아버지는 호박씨 하나하나를 까서 총각에게 주고 총각은 날름날름 받아 먹었지. 이렇게 총각은 호박씨를 다 먹었어. 그때 할머니가 총각방으로 돌아왔어. 암탉을 가두지 않으면 밤에 여우가 물어가네. 그 바람에 총각은 또 암탉을 생각해냈지. 아차, 내 암탉. 하지만 할아버지는 가자미눈을 하고 할머니를 흘겨봤지. 하지만 할머니는 뚱하니 앉아있는 거야. 할아버지는 다시 호박씨를 한 바가지 들고 와 또 까기 시작했지. 졸음이 와서 총각은 눈을 가물가물 빨갛게 부풀어 올라서 할아버지 손은 화끈화끈. 그래도 할아버지는 콧노래가 흥얼흥얼 나왔어. 날만 새면 암탉은 내 거다. 어깨춤이라도 추고 싶었지. 그런데 호박씨를 한 바가지 다 먹었을 때였어. 어서 가서 자라고 아무리 쫓아도 멀뚱멀뚱 앉아만 있던 할머니가 또 한마디 했지. 내일 아침에는 암탉을 낳은 달걀로 찜이나 해먹을까? 이 소리에 총각은 또 눈을 반짝 뜨며 말했어. 아차, 내 암탉. 할아버지는 할머니가 너무너무 미웠어. 그래도 어쩌겠어. 암탉을 거저 가지려면 호박씨를 까야지. 할아버지는 밤새도록 호박씨를 까고 까고 총각은 끄덕끄덕 졸며 호박씨를 먹고 또 먹었지. 그러다 보니 어느덧 아침이 되었단다. 할아버지는 할머니가 또 암탉 이야기를 할까봐 가슴이 조마조마했어. 그래서 할머니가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호박엿 한 덩이를 입에 쑥 넣어줬지. 아무 말도 못하게 말이야. 할머니는 호박엿을 우물우물 맛있게 먹었어. 그러다가 갑자기 할머니가 엿을 뱉어냈어. 아이고, 내 이! 호박엿 먹다가 이가 다 빠져버렸네. 아이고, 나도 이제 암탉처럼 이가 하나도 없구나. 끈적끈적한 엿 때문에 달려있던 할머니의 이가 몽땅 빠지고 만 거야. 이 소리에 총각은 아차, 내 암탉 하고는 암탉을 안고 가버렸단다.
할아버지는 총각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철썩 주저앉고 말하지. 아이고 아파라 내 손가락. 멍청한 할망구 때문에 밤새도록 호박씨를 깐 게 헛일이 되었네. 그때 엉엉 울던 할머니가 물었어. 그런데 영감, 총각에게 반값을 받았어? 이 말에 할아버지가 땅바닥을 치며 말했어. 호박씨를 밤새도록 까먹었더니 반값을 잊고 갔네. 암탉만 달랑 안고 가버렸어. 그 뒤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날마다 에고 내 호박씨 호박씨 에고 내 이 이 하며 오래오래 잘 살았대.